네, 반갑습니다. 초회독 개념잡기 저항의 접속법. 네, 오늘 한번 저항의 접속법 한번 확인해보고 배우는 시간 가져볼게요. 첫 번째, 네. 먼저 회로부터 살펴봅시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옴의 법칙, 뭐 직류 이런 얘기를 하면서 회로라는 걸 많이 봤을 겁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회로의 모습이라고 해서 이런 그림이 나와 있는 거죠. 여기 구성 요소를 보시면 여기 이 기전력, 기전력 전압이 있고요. 여기 I 전류, 그 다음에 저항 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실제 회로에서는요, 이렇게 저항이 하나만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시, 실제 회로에서는 저항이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럼 하나만 있는 경우가 아니라 몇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최소 두 개에서 세 개가 복잡하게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다음과 같이 회로의 저항이 그려집니다. 딱 보시면 저항이 하나가 아니죠? 저항이 두 개 그려진 겁니다. 잘 보시면 첫 번째 요 그림과 두 번째 요 그림이 뭔가 차이가 있어요. 맞나요? 네, 두 개 차이를 여러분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직렬 연결 이렇게 얘기하면 직렬, 그래서 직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걸 뭐 문자를 말은 어떻게 만드든 상관없으니까 저항의 직렬 연결, 뭐 직렬 저항 회로 뭐 이렇게도 얘기해요. 상관이 없습니다. 직렬 연결이 뭐냐? 정의부터 볼게요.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하나인 회로, 요게 직렬 회로, 직렬 연결 회로입니다. 다시, 우린 지금 저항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타이틀이 저항의 접속, 저항의 접속이죠. 저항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실제 이 직렬을 판단하는 기준은 뭐다? 전류다. 요걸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림도 보시면 어때요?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지나가죠? 하나가 지나가면 얘가 알 원 저항을 이렇게 지나가서 다시 전선 갔다가 알 투 저항을 쭉 지나가죠? 이것 말고는 길이 있나요? 없나요? 길이 없죠. 그래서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딱 하나인 거, 요거를 직렬 연결 이렇게 얘기합니다. 직렬 연결에는 특징이 있어요. 전압 특성이 있고요. 네, 전류 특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쉬운 거부터 부터 갈게요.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하나니까요. 전류는요, 알 원을 지나가는 전류 아이 원과 알 투를 지나가는 전류 아이 투가 어떨 수밖에 없다. 크기가 같다. 요건 이렇게 쓸게요. 전류 특성은요, 전류가 일정하다 이렇게 얘기할게요. 여기서 말하는 일정은 뭐냐면 회로 전체를 지나는 전류와 그 다음에 회로에서 부분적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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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등등을 부분적인 한 지점을 지나는 전류가 다 같다, 일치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직렬 연결의 중요한 특성입니다. 혹시 이 얘기 보시면서 뭐 하나 생각나는 거 없으신가요? 전류가 일정하다? 네, 그럼 회로에, 회로의 한 점을 기준으로 들어온 전류의 양과 나가는 전류의 양이 같다는 얘기죠? 어느 점에서나? 여기 뭐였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이었다. 요거까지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신다면 아주 공부를 잘 하신 겁니다. 이번엔 전압 특성을 살펴볼게요. 직렬 회로의 전압은 어떤 특성이 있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부터 씁니다. 직렬 회로의 전압은요, 분배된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분배. 분배라는 게 뭐예요? 쪼개진다 이런 얘기 아닌가요? 쪼개진다. 네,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예를 들어 어떤 기전력이 있어요. 기전력이 있어요. 그럼 요 기전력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백이라고 칠게요. 백 볼트다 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럼 요 백 볼트가요, 어떻게 되느냐? 알 원에 일정량이 가고요. 일정량 전압이 가고요. 알 투에 일정량 전압이 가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요렇게 전압은 저항 두 개가 직렬 연결로 된 저항으로 쪼개져서 나간다. 이게 전류가 분배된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정정, 전류가, 아, 전, 전압이 분배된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네. 다음으로 가볼게요. 이번엔 병렬 연결입니다. 병렬, 직렬, 병렬 이렇게 돼 있죠. 예, 아까 직자는 뭐냐면 곧을 직자였고요. 예, 곧다, 스트레이트, 곧을 직자였고요. 여기 있는 병자는 나란하다, 나란할 병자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병렬 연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림 보세요. 그림 봅니다. 아까 직렬 연결 특징이 뭐였어요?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하나였죠? 병렬 연결은 그럼 뭐겠어요? 예측 한번 해보자 이거죠. 직류, 직렬일 땐 길이 하나였으니까 병렬일 땐 지나가는 길이 몇 개 이상? 둘 이상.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 다 된다. 이런 얘기죠. 이게 병렬 연결입니다. 네, 나란할 병자를 이렇게 설립자를 두 개를 붙여서 쓰거든요. 이렇게 나란하다. 나란하다는 얘기죠. 어떻게? 저항이 이렇게 되어 있고 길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길을 보니까 전류가 이렇게 하나가 들어와서 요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개로 쪼개지죠. 아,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얘를 병렬 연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 살펴볼게요. 첫 번째 전압 특성, 전류 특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압 특성 먼저 갈게요. 병렬 연결에서는요, 이번엔 전압이 일정해요. 전압이 일정하다. 이쪽에다 쓸게요. 전압이 일정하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다시 여기에 다시 어떤 건전지 기전력을 연결하겠죠? 병렬 회로에 이렇게. 네, 그럼 얘를 예를 들어 얘도 백 볼트라고 쳤을 때 요 백 볼트가요, 알 원에도 그대로 다 들어가는 거고요. 알 투에도 그대로 백 볼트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따라서 얘랑 얘랑 각각의 부하가 직접 받는 전압이 똑같죠? 일정하죠? 그래서 병렬 연결에는 전압이 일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특성이에요, 특성. 다음 이번엔 전류 특성입니다. 이것도 한번 예측이 가능하겠죠? 그림 보세요, 그림. 전류가 쭉 들어와요. 전체적으로 쭉 들어와서 어떻게 돼요? 요점 기준으로 요래, 예, 들어와서 요점 기준으로 요렇게 요렇게 두 개 쪼개지죠? 그래서 이번에 병렬 연결에서는 전류가 분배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되는 겁니다. 전류가 분배된다.
오케이. 네, 가기 전에 그 다음 갈게요. 그 다음 옴의 법칙 갑시다. 옴의 법칙을 지난 시간에 배웠고요. 근데 옴의 법칙이 중요한 얘기인데 거기에 무슨 단어가 붙었어요? 맹점이란 말이 붙었죠. 네. 옴의 법칙이 다 좋은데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옴의 법칙 어떻게 생겼냐면 V는 네, 전압은 전류에 저항을 곱한 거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근데 잘 보니까 저항이 들어가는 칸은 몇 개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네. 그럼 질문 하나 해봅시다. 방금 배운 요 그림이 뭐였어요? 저항의 무슨 연결? 저항의? 네, 저항의 모양을 보면 되는 게 아니에요. 전류를 지나, 네, 전기가 지나가는 모양을 봐야 돼요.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하나밖에 없죠? 그럼 얘는 무슨 연결? 아, 그럼 얘는 직렬 연결이에요. 얘는 직렬 연결. 됐죠? 네, 저항이, 그럼 이 회로에는 분명히 저항이 몇 개 있어요? 알원과 알투 두 개가 있죠? 그럼 질문. 이 회로를 해석하려면 옴의 법칙을 써야 되는데, 그럼 요 자리에는 그러면 과연 알원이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 알투가 들어가야 되나요? 어떤 얘기인지 맥은 잡으셨나요? 맥을 잡고 계신가요? 네. 다시 옴의 법칙으로 분명히 회로를 해석할 건데 여기엔 지금 저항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회로엔 저항이 알원과 알투 두 개죠? 그럼 요 자리에는 얘 값이 들어가야 되나요? 얘 값이 들어가야 되나요? 답은 예측할 수 있겠지만 얘네 둘 다 아니죠. 또 다른 값이 들어가야 됩니다. 의미는 이런 겁니다. 회로에는 요 놈과 요 놈 두 개가 반영된 새로운 값이 들어가 줘야죠. 요게 맞는 거죠. 됐죠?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직렬 합성 저항이라고 해서 합성 저항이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저항을 합성 더했다 이 얘기예요. 네. 그림으로 볼게요. 요게 저회로의 저항이 두 개 이상 여러 개 있죠? 두 개 이상 있으니까 아까 옴의 공식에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옴의 공식에 못 들어갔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한다? 여러 개의 저항이 있는 회로를 얘를 쫙 압축을 해서 하나짜리로 바꿔버릴 겁니다. 요게 합성 저항. 네, 합성 저항을 구한다, 뭐 저항을 합성한다 이렇게 또 얘기하고요. 같은 말로 등가 저항이라고 얘기해요. 등가 값이 같단 얘기예요. 요거 두 개짜리 있는 거 있는 거랑 요거 하나랑 값이 똑같다, 파워가 똑같다, 네, 요런 얘기입니다. 그죠? 어떻게 쓰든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편의상 문자를 요걸 합성저항을 알티라고 썼고요. 여기 있는 알티라는 첨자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요건 문제에 따라서 뭐 R로 쓸 수도 있고 알제로도 쓸 수도, 쓸 수도 있고 알에이로 쓸 수 있고, 이거는 문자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요렇게만 표현하겠습니다. 네, 다시 앞으로 모든 회로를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항이 여러 개다? 그러면 아, 얘를 압축을 해서 한 개짜리 저항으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겠구나. 이게 합성 저항을 구한다. 저항을 계산한다. 이런 얘기 되는 겁니다. 직렬 연결에서는요, 합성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합성을 하느냐? 예, 요 직렬 연결, 요 저항이라는 놈은 재료가 얘랑 얘죠. 예, 요 재료 알원과 알투를 그냥 생으로 더하시면 됩니다. 요게 직렬 합성저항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됐죠? 근데 직렬이라는 게 저항이 두 개만 있다는 보장은 없죠? 나중 가면 저항이 세 개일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세 개, 네 개. 맞나요? 네. 직렬 연결은 간단합니다. 이럴 때마다 직렬 연결은 그냥 재료로 쓰인 저항들을 그냥 싹 더해주면 됩니다. 뭐 네 개면 네 번, 알 포까지, 다섯 개면 알 파이브까지 쭉 더해주면 돼요. 간단하죠? 이게 직렬 합성 저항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요건 매우 중요합니다. 오케이. 이번엔 두 번째, 직렬했으니까 병렬 살펴봐야죠. 병렬 합성 저항, 다른 말로 등가 저항 같은 말이고요. 그림 보세요. 얘도 어때요? 저항이 두 개니까 옴의 법칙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똑같이 얘도 옴의 법칙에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어떡하자? 두 개짜리 기분 나쁘니까 한 개로 압축을 해버리자. 이게 병렬 합성 저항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대신 여기선 따로 표시할게요. 병렬 합성 저항 계산하는 방법은 조금 복잡해요. 조금 복잡합니다. 기본적으로 갑니다. 기본적으로 병렬 합성 저항도요. 일단 합성 저항 알티라고 쓸게요. 얘도 더하는 꼴이에요. 네, 얘도 알 원과 알 투를 더하는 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 원과 알 투를 더한다. 선생님 그냥 더하면 똑같은 거 아닌가요? 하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얘네는 그냥 알티, 알 원, 알 투가 아니라 요 놈을 뒤집어서 역수를 만들어서 더해 주셔야 돼요. 아하, 이게 조금 복잡합니다. 역수를 만들어서 더해준다. 이게 병렬 합성 저항의 에프엠 정석 계산 방법, 계산 방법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계산에 단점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알티지, 알티지, 알티분의 일이 아니거든요. 맞죠? 맞죠? 그럼 요 계산이 나오면 얘를 한 번 더 뒤집어 주셔야 돼요. 계산이 두 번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복잡하죠? 그래서 제가 이쪽에다가 약식을 하나 적어 드릴게요. 약식. 요게 정, 요게 정석이고요. 에프엠. 에프엠 정석이고 여기에다가 약식 간단하게 가는 방법을 하나 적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는 여러분이 요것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요걸 많이 쓸 겁니다. 약식을 쓸 건데 조건이 있어요. 단 병렬 저항이 두 개일 때만 쓸 수 있는 조건입니다. 두 개일 때만. 조건이 붙어요. 약식인데 조건이 붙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약식은요, 바로 결론이 나와요. 알티는 짠 하고 얼마가 나와요. 괜찮죠? 쓸만하죠? 알티는 어떻게, 어떻게 계산한다? 요 놈은요, 일단 분수를 쭉 지워졌네요. 다시 갈게요. 약식, 그 다음에 합성저항 알티는 이렇게 쓰고요. 일단 분수를 쭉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여기, 그 다음에 분모에는 플러스, 분자에는 곱하기 이렇게 적어줄게요. 그 다음 얘네 지금 병렬 두 개의 재료가 알 원과 알 투죠? 알 원, 알 투. 그래서 얘네들을 밑에다 한번 알 원, 알 투, 그 다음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알원, 알투 이렇게 적어주시면 병렬 합성 저항 계산하는 약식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식을 반드시 잘 기억해 두세요. 실제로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됐나요? 여기 약식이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할 거냐면요. 얘를 분모에는 플러스, 분자에는 곱셈. 그래서 얘를 합분의 곱 이렇게도 얘기할 거예요. 괜찮죠? 네, 그러면 오늘 배운 개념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직렬과 병렬의 특징을 각각 전압, 전류, 저항 측면에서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직렬 연결의 전압, 전류, 저항 요거부터 확인해 봅시다. 직렬 연결의 전압 특성 어떻게 됐어요? 직렬 연결 특징? 얘는 전압이 분배됐었죠? 네, 전압이 분배. 전류는요? 전류가 일정했었고요. 그 다음에 저항 구합니다. 합성저항 계산합니다. 합성저항 어떻게 했어요? 직렬은 여기에 세팅되어 있는 저항들을 그냥 싹 다 더해버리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알원 플러스 알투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쓰시면 된다. 다음 이번엔 병렬 가봅시다. 병렬 연결입니다. 병렬 연결은 병렬 연결 특징, 병렬 연결에서는 전압이 일정하게 들어갔었죠. 다 똑같이. 그 다음에 얘는 전류가 분배됐었죠. 그죠? 그 합성저항 어떻게 구해서 합성저항? 계산이 좀 복잡했습니다. 에프엠대로 가자면 합성저항 알티분의 일은 각각 재료의 저항들을 뒤집어서 이렇게 더해서, 더했었고요. 근데 아까 약식이 있었죠? 약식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 이 번 갑니다. 합성저항이란 무엇이고, 질문 세 개예요. 무엇이고, 왜 쓰며, 그 다음에 어떻게 다루는가, 요거에 대한 얘기입니다. 얘기입니다. 첫 번째, 합성저항이 뭐예요? 요거부터 답변해 보셔야죠. 합성저항이 뭐다? 회로에 저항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여기 기분이 나쁘니까 얘네를 어떻게 하겠다? 얘네를 압축해서 하나로 처리하겠다. 여기 합성저항의 개념이죠. 다음 두 번째, 이거 왜 써요? 왜요? 회로에 저항이 여러 개가 되어 있으면 회로를 기-, 해석하는 기본 공식인 V는 아이알 요식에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적용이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짜리를 만들어서 집어넣겠다. 이게 합성저항의 목표입니다. 됐죠? 어떻게 다루는가? 예, 요건 직렬과 병렬의 합성저항의 크기 계산 앞쪽에다 좀 전에다가 이렇게 했으니까 요거 두 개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직렬과 병렬은 앞으로 모든 회로의 기초가 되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계산도 많이 나오고요. 마지막 핵심 점검 갑시다. 핵심 점검. 어, 오늘은 특별히 특별한 뭐 대표 단위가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핵심적으로 직렬이라는 놈이 있었고 병렬이라는 놈이 있었다. 그 다음 여기에 전압 특성, 전류 특성이라고 해서 특성이라고 알려드렸어요. 요걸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연계가 되시는 분들은 예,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 있죠? 그거까지 같이 묶어서 복습해 주시면 매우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직렬 병렬에서 확장돼서 전류 분배와 전압 분배 살펴볼 거고요. 이 부분도 이 부분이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아주 개념적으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 특별한 합성저항과 브릿지 회로라고 해서 두 가지를 볼 건데, 얘네는 그냥 핵심 내용만 몇 개 암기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복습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